소방청과 함께 캠프의 전반적인 사항을 함께 준비해 주신 한국소방안전원입니다. 지금부터 제구 회 다문화가족 일일구 안전캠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먼저 해야 돼?
한 또래끼리 이용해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
예, 꺾어. 그렇지. 야, 잘하네. 뜨거워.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개. 자, 괜찮으세요? 자, 손으로. 손 깍지를 끼고, 자, 깍지 여기. 손 꽁치로 여기 가운데 부분을 누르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누를 때는 자,
하나, 둘, 셋. 여기 손 맞춰서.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아유, 잘했어.
그렇지. 붙이고. 자, 떨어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아홉, 열. 언제까지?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일일구가 도착할 맞았어요. 너무 잘하네. 아, 선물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잘, 너무 잘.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조절하면은 넓게 나가고, 이렇게 하면 짧게 나가고.
예나 이 예나 사진 찍어주자.
이쪽으로 올까?
받아 받아 이행 좀 받으세요. 받으세요.
다시 해. 어, 옛날 좋아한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우와, 이빨이 진짜
아이고 이쁘다.
혼자 봤어요. 주름이 있네요.
자, 그 앞에서 끝나신 분들은 자, 날아오는 바이러스들을 물리, 무찌르면 됩니다. 자, 강성검으로 이렇게 쳐야지. 자, 날아오는 바이러스를 쳐야지. 그렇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위생 감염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개념, 코로나를 우리가 끝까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딴 거. 오, 완벽해. 왼손으로 물고기, 오른손으로 티슈, 분무기로 칙칙칙칙. 총을 칙칙.
시력이 안 좋으시면 예, 그럴 수가 있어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가스이 이렇게 해서 화재가 불이 어떻게 나는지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살짝만 네. 네. 이렇게 보셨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앞에 밸브. 밸브 잠가야 돼. 잠가야지. 쭉 내면서 올리세요. 아, 잘하시다. 네, 맞아요. 주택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주방화재와 그다음에 외국인 근로자분들께서 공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주의 사고를 엑스알을 통해서 실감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 공간이고요. 엄지는 여기, 어, 요, 엄지는 여기에다만 딱 고정해 주는 거예요. 이쪽 손도 안전핀 어디 있어요? 빨간색 안전핀 쭉 잡아당기세요. 어, 그렇죠. 잠깐만 아저씨 한번 해볼게요. 자, 잘했어요. 어.
친구들 여기 한 번만 봐줄래? 하나, 둘, 셋.
네, 그걸로 이제 물 쏘는 거예요.
아, 이거 게임기 아니야.
그리고 얘도 물 쏘는 거고.
근데 여기 안에서 무슨
자, 우리 소방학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와. 정답을 맞추는 가족에게는 바로 또 선물 드릴 겁니다. 손가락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개구리 정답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좋아요. 옆구리 한번 콕 찌르고 콕 콕콕콕콕콕콕콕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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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고. 옆구리 한번 찌르고 옆구리 찌르고 옆구리 찌르고. 자, 옆구리 찌르고 두피 마사지 콕콕콕콕콕콕콕. 자, 이제 풍선 준비가 됐나요? 자, 요게 기본 자세입니다. 자, 뭐, 그 가슴까지 올려야 돼요. 가슴까지, 가슴까지. 젖혀버려! 자, 됐어요. 와. 앞에 보고 포토타임, 포토타임.
Isn't she wonderful? Born so happy.
Made from love. 내 맘 너무 안타까워. 이젠 다시 볼 수가 없기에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감사합니다. 아, 멋져요. 고마워요.